조금 전에 뭘 보셨죠? Extension, flexion, 그 다음에 흉곽 돌림을 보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엎드려 있을 때는 그게 되죠. 엎드려 있을 때 되는데 그럼 서 있을 때는요? 물론 아까 마찬가지로 선생님도 standing roll down하고 올라오는 걸 다 보셨죠. 이제 비틀기. 자, 선생님들이 서 있을 때 중심축을 이용하고 있으면 이 스프링이 뒤쪽에서 당겨져도 스프링이 뒤쪽에서 당겨져도 이제 여러분이 흉곽을 돌릴 수 있게 되면 팔의 가동 범위가 훨씬 커져요. 자, 이제 볼까요? 그죠? 그럼 이제 줄을 어디다 줘요? 이 위에. 다시 얘들 다다다다다다 흉곽이 돌잖아요. 흉곽이 돌면 여러분들은 이 팔의 가동 범위가 훨씬 커져요. 근데 허리는 많이 비틀지 않아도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돌아올 때도 어깨를 충분히 쓸 수 있고, 근데 흉곽이 돌게 되면 훨씬 많이 쓸 수 있게 돼요. 이렇게. 그죠? 다시 돌아올 수 있고, 흉곽이 돌게 되면 팔의 가동 범위가 훨씬 커져요. 흉곽 바깥 돌림입니다. 같이 해보세요.